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저신다 아던 총리는 싱가포르를 방문한 후 수요일 밤 일본에 도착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일본에서의 첫날을 수소 동력 자동차 공유 계획을 발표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뉴질랜드 홍보에 복귀했으며 키위들과 함께 춤을 추고 서예 수업에 참여했습니다. 그런 다음 도쿄타워로 가서 토요타의 오클랜드 친환경 수소 동력 자동차 공유 계획 발표에 참석했습니다. 아던은 연설에서 일본과 뉴질랜드는 재생 가능 에너지의 자연스러운 파트너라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수소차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자 열망하고 있으며 이 계획은 8개 회사가 공유하는 토요타 미라이 차량을 보게 될 것입니다. 뉴질랜드와 호주는 솔로몬 제도의 정치인들이 중국과 안보협정에 서명했다는 소식에 좌절감으로 반응했습니다. 이러한 협정은 중국이 태평양에 군사기지를 건설할 수 있다는 미국이 공감하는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지난달 협정 초안이 유출됐지만 합의된 최종본은 솔로몬 제도 의회에까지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중국이 이제부터 사회 질서 유지, 인민의 안전보호, 구호, 자연재해 대처 및 국가안보 수호에 대해 호니아라와 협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이 협정이 영향을 받는 모든 태평양 국가들이 논의하기 전에 서명됐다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는 6월로 예정된 16개국 태평양 제도 포럼의 차기 회의에서 이 문제를 최우선 논의 대상으로 삼을 것을 촉구했습니다. 새로운 마타리키 공휴일을 대체하기 위해 노동절을 없애자고 한 국민당 당수 크리스토퍼 럭슨의 제안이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럭슨은 수요일 RNZ의 모닝 리포트에 올해 6월 24일의 새로운 마타리키 공휴일은 기업들이 기록적인 인플레이션과 씨름하고 있는 시기에 4억 5천만 달러의 비용이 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첫 번째 테아오 마오리 마타리키를 공휴일로 하기 위해 또 다른 상징적인 공휴일을 없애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며 공휴일이 뉴질랜드인들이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관광과 접객업소를 이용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노동조합위원회의 정책이사인 크레이그 데니도 뉴질랜드인들은 이미 OECD 평균보다 더 많은 시간을 일하고 있으며 이는 매년 15일의 추가 근무일에 해당하고 다른 많은 OECD 국가들보다 공휴일이 적다고 지적했습니다.
뉴질랜드의 한 주요 경제 전문가는 뉴질랜드 사람들에게 정부 지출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내년쯤에 나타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번 경고는 지난 1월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 CPI 수치가 2020년 12월부터 2021년 4분기 사이에 연간 물가 상승률이 5.9%를 기록한 이후 나온 것입니다. 이 수치는 목요일 CPI 수치가 발표되면 훨씬 더 높아져 7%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경제학자 샤무비엘 에쿠브는 뉴스허브에서 지금까지 인플레이션의 대부분은 식량, 연료, 주택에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지난 몇 년간 정부 지출로 인한 많은 영향을 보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재무장관 그랜트 로버트슨은 기록적인 인플레이션 수준이 정부 지출 때문이 아니라고 생각하며 뉴질랜드 사람들은 이에 대해 자신을 비난하지 않으며 뉴질랜드 국민들이 이것이 세계적인 현상이라는 것을 이해하도록 촉구했습니다. 국경이 열리고 국제 방문객들의 유입에 따라 차량을 대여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렌트카 회사는 2년 동안 보유 자동차의 절반 이상이 도태되고 해외 제조업체 공급 문제로 차량을 재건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약 55%에서 60%의 차량이 매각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렌탈 업체는 현재 유통 중인 3만 대 미만의 차량으로 다시 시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COVID 관련 규정과 새로운 백신 정보에 대한 오클랜드 한인회 상담 서비스 안내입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1시에서 3시까지 09443-7000번으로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837원 29전, 한국에서 보낼 때 845원 66전, 한국에서 받을 때 828원 92전입니다.